우리한테 답을 줘라 그랬더니 아직 답이 없습니다. 답을 못 하고 있습니다.
할 수가 있나?
수가 없지.
어? 다 가라는 만든 건데.
내용은 있어요. 예, 내용 있습니다.
아니, 행정처분이라는 건 포괄적, 포괄적 용어예요.
예, 포괄적입니다.
행정에서 하는 처분을 모두 포괄적으로는 다 행정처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중에서 뭐 세분화해서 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예. 그렇죠. 예, 예.
내용은 다 있네요.
행정처분이 식당에도 할 수도 있고, 그죠?
말씀 잘하세요. 법적에 다 들어가갖고 할 겁니다.
예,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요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그 법정 대리인 세 분이 대답을 못 하고 계세요.
이거 대봐. 이거 대봐. 따뜻해.
그 부분은 분명히 저도 예, 재판부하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아이, 진상이다, 진짜.
이거 내가 갖고 온 거야. 따뜻해.
그건 재판부하고 얘기하는 거고요. 일단 저는 이것 때문에 오시라고 한 거예요. 오, 아, 오시라 한 게 아니지.
지금 보훈군청에서 있잖아요.
오셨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어떻게 됐든 간에 그 우리 교수님 주민들께서 이 폐기물 관련 때문에 악취, 악취 공해에 많이 시달리신 거 정말 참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뭐, 뭐 여기 행정을 조금 잘하고 잘못하고 그런 문제보다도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긴 돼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하여튼 저희들이 하여튼 이 문제만큼은 이렇게 심각한 상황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철저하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책을 이제 거기서 있잖아.
그리고 지금 소송, 소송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예.
이제 행정소송에 들어갈까. 대책을 어떻게 할 건가? 사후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 그게 중요한 거죠. 여기 있는 사람들 맨날 오염, 어, 어, 그러면은 모든 허가를 내줄 때 육하 원칙에 의해서 해줘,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허가 처, 허가 처음 내준 조건대로 만든 다음에 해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하나도 안 맞는 조, 어, 허가를 내놓고는
문제는 지금 소송 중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중에서, 어, 어, 그러면은 인허가에다 내준 데에서 시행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에서는 봐주시기밖에 안 하는 거란 말이요.
그거는 소송하고 틀리죠. 별개죠. 허가를 이런 식으로 해놓고는 이런 허가가 날 수 없는 자리에다 허가 내놓고는
그러면은 여기 저 어, 주민들이 의견 제기를 하게 되면 일단 정지를 시켜놓고 될 때까지 그거 정지를 풀어주면 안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안 해주고 모든 것을 좀 이따 가서 또 영업을 하고, 그러면 군 행정당국에서는 관리 소홀이라는 거. 직무유기 소식에서 조가상은 직무유기라는 얘기요. 그러니까 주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는 지역 주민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역 주민의 우선이지 공장에 허가 내주고 어? 군 세입을 갖다 땡긴다는 게 그게 우선은 아니지 않냐 이거죠. 그래 환경관장 부교수님, 이게 행정처에서 여기서 솔직히 얘기하기가 굉장히 불편한 거 알고 있어요. 그런 정책상으로 했으면은 주민들 의견에 서갖고 해야지. 솔직히 폐기물 아무거나 들어가도 사후관리만 잘 되면 환영합니다. 근데 허가만 내주고 그냥 사후관리를 안 하는 거는 그건 무용지물이요. 여기 주민들 끝까지 갈, 거, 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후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 그 답변서를 갖고 여기 저 하는 사람한테 그 답변서를 줘야. 정지를 정, 정지냐? 그런 거를 줘야지 답변을 쓰는 거지. 안 하고 자꾸만 자기의 핑계거리만 되면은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렇게 봐요.
작년엔 지붕도 없는 데다 그냥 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지금 농업인들 자, 잡는 건데, 예?
예? 아니 외국 사람이 와서 세상 천재 폐기물 공장 이렇게 하는데 처음 봤대야.
국산이고 뭐고 하다 허가제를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그, 안다 그러면은 이런 것도 정지시키려면 완전 정지시켜야죠.
자기 나라도 이러, 이렇게 안 한대야. 예? 우리나라하고 삼십 년 차이가 나는데도.
그러면은 오염은 계속해서 나가고 있는데 그냥 행정당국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사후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 군에서도 여기 한 개 단체한테 그걸 갖다 내용물을 해줘야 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건가? 계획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민도 반발에 좀 수그러들고 지금에서는 아무 대책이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군청에서 신경만 써주면 하루에 어?
자, 이제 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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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말씀 다.
서너 차 처- 핵 처리할 수 있는 공장에서 하루에 열 차, 스무 차씩 들어와가지고 싣고 나가는데 지금도 군청에서
아니 그러니까 얘기 하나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양반들이 와서 얘기하는 거 아무것도 얘기할 필요도 없어.
얘기할 것도 없어 지금은.
조금만 관심 가지고 그거 좀 챙겨보시면은 얼마나 불법적인 영업을 하고 있는지 금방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지금 부군신들도 답변 못 할 거예요.
저, 아, 그러니까 자,
그거에 대해서는.
어, 아는 게 없는데 뭐 둘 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만 하고, 아, 추워요. 어르신들 추워요. 군인, 군인 추우실 테니까 어르신들 추울 거고.
예.
제가 괜히 앞서서 그렇게 떠들어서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아침에 어, 우리 어르신들 오셨을 때 어, 잠깐 좀 뭐 불미스러운 건 아니지만 어, 그 잠깐 좀 누, 어느 분이 좀 오셨던 것 같은데 여성 여, 여성 직원분들.
누구예요? 누가 그랬어? 누가 그러셨어?
어.
해놓은 뭐 할게 관리도 안 하고 무병 주는 거지.
누가 그러셨어? 이분이 그러셨어?
아 여기서 얘기하셔야지 어디 가세요?
아니, 잠깐만.
이건 우리 얘기야.
아침에 여기 저기
누가 그러셨어요?
아니, 자, 그렇게 있는 게 아니고 아침에 어르신들 여기
어. 아니 누가
거기다 물어보나
오셨을
그러셨나 듣고
마나야.
아 잠깐만.
싶어.
아침에 여기 어르신들 오셨을 때
기다려. 거기다 물어보면.
자기 엄마였으면 안 그랬을 거 아니냐고.
문을 안 열고 있었다고, 안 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닫고 있었어.
안 여는 게 아니라 문을 닫고 있었어. 예.
어, 닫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문을 또 왜 닫아?
문 닫은 사람은 저예요.
어르신들을 갖다가 못 들어가게 한 건 아닐 테지만
문을 왜 닫으셨는데?
아니 그렇다고 문을 전부 다 닫은 게 아니라 여기 장애인 횡단보도 있는 데까지 제가 더 닫았어요.
저기요.
잠,
저거는 얘기도 안 했어요. 저쪽 건너편에 건 얘기도 안 했고요.
아 여기도 제가 예 여기도 제가 했어요.
여기 할 때는 계세요. 저기요. 계세요. 저는 눈깔이 동태 눈깔 아니고요. 아가씨들 아주머니들하고 같이 있었어요. 군청 직원들하고.
그거는
씨씨티비를 돌리라 그래.
예?
모르겠는데 제가 문을
그
씨씨티비로 보라고 그래.
했어요.
말 바꾸지 마시고 사장님 얘기한 거는 화장실 어떻게 가는 거냐, 도로로 횡단하냐니까 화장실 여기도 있고 요 밑에도 있습니다.
씨씨티비
그 얘기 하셨어요. 사장님 딴 얘기 안 했어요. 예? 왜 말을 바꾸세요? 내가 사장님하고 말씀했습니까?
아니 아니 문을 제가 닫은 걸 못 봤다고요?
예?
제가 문을 조금 끌어당긴 거 보셨잖아요.
사장님은 옆에 있고 아, 아가씨 아줌 저기 구청 직원들이 옆 앞에 있어갖고 같이 단 거
씨씨티비를 보면 돼.
잠깐만요.
닫았어요.
씨씨티비를
뭐라 하니까 그 그 그 사이만 막고 마른 거예요.
어, 그래. 자, 그러면 아침에 그, 그, 문, 그, 저, 문 단속하시면서 분들
예? 왜 사장님이 족대를 매세요?
시끄럽다고.
계셨나 보네요.
아니, 자세한 건 모르고 제가 문 단속은 제가 조금 땡겼고.
음, 단, 단, 다른 쪽으로 해서 다니신 거죠.
예, 예, 예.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어르신들이 야, 니네 왜 그래서 잘못했을 따지는 게 아니고 어르신들 죄송합니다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예. 아이, 예, 예, 아유, 죄송합니다, 그러면.
얘기하시나 마나에 예, 올라오셔가지고 죄송합니다 하면 되는 걸 변명을 하면 괜히 말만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예. 아이, 아, 예. 예, 예. 하여튼, 저기, 올라다니시는데, 지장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거 하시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있을 겁니다. 한 달 동안 있을 건데 정확히 여덟 시 십 분 정도에 여기 도착을 할 거예요.
아니, 그러고 한 가지만 여쭐게. 화장실을 가는데 내 자유지. 어디서 일로 가랬다 일로 가랬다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거는, 요, 가까운데, 아니, 가까운데 가시라고.
아니, 왜 저쪽에는 못 가요?
저기는 냉방, 난방이 됩니까?
모르겠어요, 거기. 안 가봐서.
그러니까는 저기 그거는.
저기요. 군청 지금 여기서 관리하시는 분이 그것도 안 가보셨다는 게 말이 돼요? 그 화장실 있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럼?
아, 거기 제가 부서가 아니니까 안 가봤지.
그, 얘기하지 마시고 얼른 가세요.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한마디 끝나면 됩니다.
예, 얘기하지 마시고 가세요.
다 추우니까 어르신들 들어가시죠. 이제. 더 뭐 더 하셔 하시고.
일단 어르신들 들어가
들어가시죠. 이제. 얼른 들어가시죠. 추워, 추워.